아이고, 이뻐라.
아이고.
어, 그래.
아,
뭐 인사하는 거야?
어, 인사해 할머니한테.
의사가, 안녕. 안녕.
안녕.
안녕.
안녕.
어, 그래.
<laughs>
인사한다, 인사한다.
<laughs> 인사하네.
어, 의사가.
안녕.
어, 그래.
어,
어, 잘 놀았어요. 응.
네, 네, 할머니.
네네 해야지.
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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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졸려? <laughs>
졸린 거야?
아직 안 졸려?
아이고. 어?
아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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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넘어간다. 아이고, 잘해야 되겠네.
아이고.
아이고, 눕네. 지가 알아서 눕네?
아이고, <laughs>
지가 알아서 눕네?
의사가 뭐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뭐. 응?
귀여워.
아유.
아이고.
아이고,
아니, 막 구석에도 들어가?
아이고,
어, 다 들어가 이제. 응.
아이고,
아이고, 아들 없으면 찾아야 되겠네.
일라고 엉덩이를 그냥.
아이, 청주 갔을 때 기웠어?
아, 그러게.
아이고.
의석아.
아, 그 서랍 붙들고 일어나겠다.
어, 의석아.
의사가, 의사가, 아이고, 16일 날.
귀여워. 언제 온대? 16일?
아이고, 졸려요? 의사가,
또 들러 골라. 들어가.
콜라.
아, 졸린 거야?
아,
아이고, 아이고,
콜라.
아, 귀여워.
아이고, 이뻐. 맘마 먹었어요?
네, 먹었어요.
네.
어, 아이고, 이뻐라. 까꾸, 아이고. 뭐, 그냥 뭐, 음식도 다 바르고 막 먹대.
아유. <laughs> 어.
그렇지? 아이고, 이제 개구장이잖아?
아우, 몇 바퀴를 구르는지 몰라요.
아유, 이거 봐, 이거 봐, 지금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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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리 굴르고 저리 굴르고, 어?
아유, 엉덩이.
어, 그래. 의사가, 아우, 졸린가 보다.
어.
아우, 졸려? 졸려? 아이고, 이제 잘라고 그러는 거야? 아이고, 봐. <laughs>
아이고,
아유, 군인이야, 군인.
자러 골라.
그래요?
울어 골라.
어, 자로 굴러 우럭을 맨날 해, 지금.
들어가.
어, 그래요?
또 굴러. 아유, 또 굴러, 또 굴러.
아이고.
아이고.
또 골라.
<laughs>
굴러, 굴러. 아유, 굴러, 굴러.
들어가.
<laughs>
가. 골라.
<laughs> 저도 웃었나 보다.
<laughs>
그치? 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,
아이.
아이고, <laughs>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 <laughs>
<laughs> 들어가.
아이고, 바닥이 폭신해?
예, 이거 푹신푹신한 거예요.
어.
어, 아이고, 어떤 애들 막 모자도 씌워주더라.
아유, 어, 그런 애도 있어. 그,
머리끈
응,
음.
방지하는 거 있어요.
어, 어. 어떻게 이렇게 그냥 막 팍팍 넘어가니? 밟아야 되겠다. 그지?
아유.
아이고,
벽을 만났어. 벽이야. 그 반대로 가야지.
아이고. 끊기나 보다. 끊어졌는데?